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순서입니다. 한국불교 1번지 서울 조계사 주지이자 조계종 총무부장을 맡고 있는 지현 스님과의 단박인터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조계사의 현안에 대해 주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오늘은 조계종 총무원의 주요 종책 현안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스님과 다시 또 뵙게 됐는데 그 스님이 직책이 많으십니다. 초임이 조계사 주지, 총무부장, 조계종 총무원 총무부장, 그리고 역사문화관광자원 추진위원회 총도감, 그리고 12.7위원회 위원장도 맡고 계시고요.
예, 총무부장, 도감, 법률 위원장.
그래서 그 상당히 좀 힘드시지 않을까, 결재를 굉장히 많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요즘 제가 아침 업무가 7시부터 시작입니다.
예, 예,
7시 조계사 2시간 업무를 보고, 총무원으로 이제 달려가죠.
예, 예, 예,
총무원 업무를 보고 오후 1시 이후에는 이제 17도 갔다가 성적도 갔다가,
예, 예.
그러나 업무가 조금 다 연계돼 있는 업무들이기 때문에
연기는 돼, 예, 예, 예.
그렇게 힘든 것보다는 이제 좀 집중은 조금 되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려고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삐그덕 삐그덕 하는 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어쨌든 예, 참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 자, 총무부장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그 승려복지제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올해로 5년째 됐습니다.
5년, 예, 그렇습니다.
도입된 지 5년 됐는데 성과도 많았습니다만은 지금까지 계속 나오는 얘기가 재원이 계속 결국 문제고, 그리고 이제 연금도 좀 도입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여전히 있고 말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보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어떻습니까?
사실은 그 성과 복지에 대한 부분은 중앙에서 책임을 다 지기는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 예.
결국은 교구 본사가 그 재적성에 대한 부분은 교구 본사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지금 현재는 중앙과 교구가 반반씩 재정 부담을 하고 있지만 국가 시책에서 하는 모든 정책에 대한 부분들도 오늘 좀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성가복지에서는 각 교구 본사 행사 때마다 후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아주 동분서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총무원장 스님이 늘 강조하시는 건데 이제 이 교구 중심제, 그러니까 중앙과 종무행정이, 그러니까 중앙이 다 이렇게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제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이게 좀 이렇게 효율적으로 균형을 갖춰야 되는데, 근데 이제 우리 교구들이 아직은 그럴 역량이 좀 못 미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지 않습니까?
교구 중심제. 그렇습니다.
물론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네.
현재 중앙교구 발전, 중앙교구 기관의 권한을 교구에 이관하는 것은 사실 아니고요.
음. 음. 예.
교구 본사의 지역과 말사가 어떻게 효율적 행정적 체계를 통해서 잘 발전해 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 중앙교구 발전위원회입니다.
예. 음. 네.
아마 이것이 정착이 되면 요즘 뭐 사찰 주지를 하지 말라고 해도 열심히 잘하거든요.
예.
결국은 그 지역의 그 발전이 중심이 어떻게 활성화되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중앙과 교구와 말사가 행정적 체계를 통해서 잘 이뤄나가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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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스님은 또 이 찬불가 보급에 앞장서고 있는 그 좋은법 풍경소리의 총재시죠, 지금?
풍경소리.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총재를 맡고 계시고, 그 음악이 이제 대중하고 화합할 수 있는 매개체인데, 이웃 종교에 비해서 저희가 이 어떤 찬불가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그런 것이 좀 떨어진다라고 스님이 말씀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제가 좋은법 풍경소리 아마 그 여름 학교하고 겨울 학교 준비를 노래를 한 800곡, 900곡 정도 만들었는데 몇 곡 이외에는 다 사라졌다.
예. 음. 아.
뭐 안 불러주니까.
아.
그렇게 합니다. 저희들이 매년 풍경소리에서 여름 학교, 겨울 학교를 준비 CD를 만드는데 이제 전국 교사들이나 사찰에서 한 CD 한 개씩만 사줘도 보급이 많이 될 텐데 안 사고 복사해서 쓰던가 여하튼 보급이 안 돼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어려움이 많고요.
예.
저희들이 찬불가 보급을 하려고 부탁 콘서트도 3년 동안 해봤고요.
예. 그렇죠. 예.
또 작년과 금년에는 찬불가 열창제도 해보고 막 여지가 있어요.
예.
아마 천주교 기독교도 굉장할 텐데 그래서 참 힘들구나 싶은 생각이 있는데 힘들어도 누군가가 해야 된다고 한다면 한 발짝 한 발짝 외롭지만 천천히 해 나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뭐 이렇게 주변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 주시고 해서 지금 하나씩 잘 해나가고 <laughs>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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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쨌든. 예. 예.
예.
자, 조계사 주지이자 이제 조계종 총무부장도 맡고 계신데, 앞으로의 어떤 그 계획이나 각오 같은 한 말씀 해주시죠.
계획은 조계사 같은 경우에는 조계사가 좀 마음이 편안한 절이었으면 좋겠다.
예, 예,
이런 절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절에 와서 스트레스 받고 가면 참 안 되잖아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절에 들어오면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정말 웃고 편안하게 일주을 다시 나갈 수 있는 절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또 하나는 제가 신도들에게
음,
신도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아, 아, 예, 예, 음,
가족이라는 말을 씁니다. 가족. 가족은 슬픔과 괴로움과 번민 갈등, 좋고 나쁨을 함께하는 게 가족이잖아요.
음,
그래서 조계사의 신도들과 스님은 가족이다.
네,
못하는 것 있으면 이렇게 좀 다독거려주고 잘 칭찬해주고 서로 신도와 스님이 생각과 마음이 한 곳을 바라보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 나가겠다 싶은 생각을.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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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조계사 주지이자 조계종 총무부장 지현 스님과의 인터뷰 2회 걸쳐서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스님께서 지금 구상하고 계신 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 그리고 이제 조계사를 이렇게 완전히 바꾸는 그런 여러 가지 노력들이 좋은 성과로 이어질 걸로 믿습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